이제 뭐든 정확하게 말해봐 응 이게 뭐야? 가 이거 가 이거 기 이거 기 이거 무 이거 츄 이거 츄르 이거 제 이거 제 이거 나이 이거 도 이거 도

이들 배, 이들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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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들 B. 이들 이들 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들 이, 이 이, Хоо. Ив. Ло. Ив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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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Ра ра. А. Very good. Very good.